내 아들아, 하나님께서 번제할 바칠 양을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보시고 알아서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, 잠깐 스톱하지 않으면은요 이삭을 죽이는 긴박한 상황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, 아브라함아 라는 거예요. 그 전까지에는 아무도 없었어요. 그런데 아브라함아, 아브라함아 부르고 있는 긴박한 상황은요, 하나님께서 지금 처음부터 아브라함을 주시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. 우리의 삶에 있어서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요, 느낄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품고 안아주고 계신다라는 걸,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해요. 십이 절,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. 이제야? 이제야 알았다고요? 아니야. 전능하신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. 당사자에게도 알려주시고 말씀을 보는 우리에게도 그 말씀을 보여주시는 거예요. 놀라신 거예요. 정말? 얘가 정말 이런 걸 했어? 믿음으로 순종했단 말이야? 그것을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. 하나님은요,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하기를 원하신다. 고백을 받기를 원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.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또 사랑한다, 또 사랑한다. 하나님은 알면서도 그대로 행하고 그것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행동하는 그 선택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. 아브라함이요, 정말로 행동하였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? 십삼 절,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려 있는지라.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리리라. 그리고 십사 절, 여호와 이레. 하나님은 다 예비하셨어요. 준비하셨단 말이에요. 여호와 이레라는 이 단어가요, 주 원뜻은요, 보고 계심이라. 이때까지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. 모든 상황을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. 여호와 이레는요, 하나님이 지금 다 준비가 아니라 더 앞에 나가서 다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의 코너 속에서, 절망 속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. 이때부터 아브라함은요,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믿고 나아가게 됩니다. 이십일 장 삼십삼 절입니다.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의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, 이 영원하신 하나님, 엘오람이라는 단어인데 그 전까지는 영원하신 하나님, 지식적으로도 알고 있고 머리로도 알고 있고 지성적으로도 우리는 믿고 있는 거예요. 알고 있는 벼랑 끝에의 사건, 코너의 사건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이 점프하니까는 엘오람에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바꾸었다라는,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만들어 세우신다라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는 익숙한 곳에 빠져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, 퐁당퐁당 뛰는 그 물에서 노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좀 더 깊은 곳으로 향해야 합니다. 그리고 더욱더 하나님 가까이 만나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여호와 이레 나를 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고 여러분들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의 완성, 그 완성을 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